시작! Yes!
오. 야, 엄마가 사랑하는 거 다 준 거다. 알지? 엄마가 조개 진짜 좋아해.
대가리만 좀.
다 준 거야. 오, 잘 먹는데?
그렇지. 좋아할 줄 알아.
말에 양치하자. 조개 먹으면 입이 아주 그냥.
원래 소형견은 뼈 발라줘야 되는데 좀 중형견 이상부터는 그냥 뼈 있어도 되는.
오, 막 아그작아그작. 먹어, 먹어. 아니, 아빠 과일 먹는 거야. 너 먹어. 온 입에, 온 수염에 비린내가 나겠구만. 쿠린내가 되겠네, 쿠린내.